모두의 오디오입니다. 오늘 JBL 리뷰를 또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JBL 사사이오가 되겠습니다. 스튜디오 모니터링 시리즈로 출시가 된 어, 사사 시리즈는 천구백팔십 년도 후반부부터 출시가 된 모델이 되겠는데요. 애기 궁둥이 혼을 탑재했고 십이 인치 우퍼를 탑재한 two-way 방식의 어, 정통 혼 사운드를 가진 괴짝 스피커가 되겠습니다. 녹음 영상은 맨 뒤쪽에 링크가 제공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장점 포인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비엘의 정통 혼 사운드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교적 낮고 작은 가격대로 어, 즐겁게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전통 혼 스피커다. 어, 혼이 달린 것 같은 보급형 제품들, 어, 많이 있거든요. 그런 제품들은 저는 정통 혼으로 치지를 않습니다. 일반 트위터 구성에, 어, 트위터 혼의 구성만 멋있게 이렇게 만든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고가 기준, 어, 백오십만 원 언더 쪽에서는 리얼 혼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징은 기존 JBL 십이 인치 괴짝 기종들과 차별화되는, 어, 이사일육 애기 엉덩이 혼이 달려있는 점이 특징이고, 어, 사사밀리 엘백 요런 제품보다 인클로저가 한 높이 한 삼 센티미터, 깊이도 한 삼, 사 센티미터 요 정도, 어, 크기가 좀 더 큽니다. 그리고 어튜에이, attenuator가, 어, 탑재가 되는데, 어, 제가 두 번, 두 개의 제품만 사용해 봤지만 어튜에, 어, 문제 같은 것들이 없는, 지직거리는가 이런 것들이 없어서 훨씬 더, 어, 개선된 부분들이 좋았다 라고 생각합니다. 제이비엘의 진짜 혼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사일육 에이치 드라이버랑 이삼사이 애기 혼처럼 생긴, 어, 것은 일반 돔 트위터하고는 확실히 좀 다른 혼 사운드 특유의 청자에게 조금 쭉 다가오는 특성을 어느 정도 잘 가지고 있고요. 넓은 sweet spot을 제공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누워서도 듣기도 좋고 일어서서 듣기에도 좋은 비교적 넓은 sweet spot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저격, 저역은 역시 비교될 만한 사사밀리 시리즈 엘 일육육보다는 양감이 훨씬 더 많고요. 엘 일일이보다는 양감은 적지만 깊이감은 조금 더 좋습니다. 그래서 사사밀리 엘일일이, 엘백, 엘일육육 같은 제품들을 들어봤다면 그 다음 순서는 사사이오이거나 아니면 사삼사사, 사삼사삼, 뭐 케이투, 어, 오천오백, 어, 에스 이천육백, 어, 구천팔백 이렇게 확 올라가야 되는, 어, 점들만 좀 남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천드릴 분들은 정통 혼 사운드가 좀 궁금해하신 분들, 그러면서도 제이비엘의 호쾌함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원하고 선명한 고역이면서도 양감 있고 타격감 있는 저역을 함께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올라운더 성격을 많이 지니는데요. 역시나 재즈와 팝, 가요 등의 장르에서 굉장히 탁월하고요. 어, JBL 십이 인치 모델들을 어느 정도 들어보셨다면, 혹은 어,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중대형기, 상급 기종에서 다운그레이드를 한다라고 하면 사사이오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외형 모습 좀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인 사, 어, 십이 인치 들어간 JBL 괴짝류보다 살짝 큰 크기입니다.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크거든요. 우퍼는 이이일사 에이치가 사용이 되고, 어, 드라이버는 이사일육 에이치가 사용이 되는데 애기 궁둥이 사이즈랑 좀 비슷합니다. 굉장히 큰 애기라고 할 수 있겠죠. 어린이 정도. 어, 요 좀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 이사일육 에이치는 이제 일 인치 정도 되는 컴프레션 드라이버로 보입니다. 어, 마그넷은 조금 크기가, 어, 크면서도 보이스 코일은 조금 더 크기가 일 인치 정도로 작은 편에, 어, diaphragm은 약간 일 인치 정도로 작은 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퍼가 이이일사 에이치로 십이 인치 우퍼인데 기존 엘백이나 사삼일이, 엘일육육 같은 기종들보다 깊이가 훨씬 더 깊어진, 어, 그런 유닛입니다. 엑스피엘, 어, 이백에서도 사용이 된, 어, 유닛인데요. 어, 일단 양감 좋고 깊이감 좋은, 그러니까 기존에는 엘일일이 같은 유닛에서는 양감이 많은 반면에 깊이감 떨어지고 좀 붕붕대는 측면이 있었고, 사삼일이나 엘백의 우퍼는 좀 존재감이 좀 일육육 같은 경우는 양감이 좀 적은 점이 아쉬웠다면 그것과 그것의 사이 정도의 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클로저 마감은 우드로 어, 되어 있고 전면은 검정 마감, 검정색 블랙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뒷부분에 이제 기존에는 더 구형 제품들은 클립형으로 이제 찝는 타입이 있었는데 요거는 바나나 단자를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훨씬 편하고요. 어, 미국 제조입니다. 그래서 옆에 오른쪽에 센츄리 골드와 나란히 있는 모습을 한번 봤는데 센츄리 골드가 살짝 큽니다. 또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크거든요. 근데 사사이오도 큰 편입니다. 약점 포인트 보겠습니다. 애기 엉덩이가 연상되는 혼의 돌출이 그릴로 가려지지 않는 구조다 보니까 요게 호불호가 크게 나는, 어, 디자인이라고 봅니다. 저는 뭐 나쁘지 않다, 어, 특징적인, 어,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멋있다고 생각하지도 않지만요. 혼의 성형과 넓은 sweet spot은 확실한 장점이죠. 하지만 그 점이 뚜렷한 만큼 포커싱은 다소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 요게 toe in toe out 잘 주면 그 부분에서 오히려 또 굉장히 핏한 느낌은 포커싱도 재미있게 들을 수 있지만 정면 기준, 일반적인 세팅 기준에서는 포커싱은 그만큼 넓은 sweet spot만큼 딱 그만큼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큰 장점이 있다면 그것은 다른 단점을 끌고 온다 이런 측면이 강합니다. 굉장히 고가, 등급이 아예 다른, 어, 최상위 계열, 최상급 레벨은 조금 다르지만요. 그래서 초고역에서 쭉 뻗어지거나 고역의 탁 트인 맑음은 부족합니다. 굉장히 선명하고 쭉 다가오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고역이. 하지만 이런, 어, 최신의 초고해상도라든가 아주 고역의 맑음은 약간 부족한데 슈퍼 트위터 사용하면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혼 스피커, 그리고, 어, 혼 스피커도 아니고 모니터 스피커도 아닌, 어, 약간의 모호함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 스피커라고 하기에는 혼 스피커 특징이 아주 강렬한 편이 아니고 모니터 스피커라고 하기에는 혼 드라이버가 사용이 됐다 보니까 청자에게 좀 포워드하게 다가오는 점이 분명히 또 존재는 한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칭은 쉬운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유의 저역의 깊이와 찰짐을 한번 살려보고자 한다면 본격 중상급 진공관 앰프 한번 권장드리고요. 녹음은 두선 브이팔 아이라는 티알앰프로 했습니다. 근데 빈티지 어, 상급기 리시버들이나 인티앰프에서도 무난하게 괜찮은 소리 들려주고요. 큰 방, 큰 방에서 거실 사이즈 정도의 거리에서 최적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전면 포트 가지고 있기 때문에 후면 거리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비추드리는 분들은 고해상도, 모니터링, 빠른 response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드리고요. 클래식 재생이 위주이거나 낭랑하거나 나긋한 편안한 사운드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아주 틀리진 않습니다만 뭐 추천까지는 아니겠죠. 작고 가벼운 bookshelf나 얇은 tallboy 같은 걸로 좀 공간을 덜 차지하는 스피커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비추를 드립니다. 어, 부가적으로 사사이오는 사사삼공이라는 십오 인치 유닛이 들어가서 조금 더 큰 모델이랑 사사삼오라는 어, 십오 인치 우퍼가 두 발이 들어가는 이렇게 굉장히 큰 스튜디오 모니터 사사, 사삼오공하고 거의 비슷한 크기인 어, 시리즈와 함께 나왔고요. 아래로는 사사 시리즈가 또 있습니다. 이게 사사일이, 사사공오, 사사일공, 사사공팔, 사사일이, 사사일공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는 사사 시리즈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게 사사 시리즈가 희한하게 가격이, 어, 아래 기종들 L 시리즈보다 약, 어, L 시리즈보다 분명히 저는 L 시리즈에 못지않게 굉장히 좋은 스피커라고 생각하는데 L 시리즈보다 가격이 조금 착한 면이 있어서 십 인치 들어간 사사일공, 사사 십이 인치 들어간 사사일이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요 스피커는 우퍼가 좀 교체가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유닛 다른 거 들어간 기종들 많더라고요. 어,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구입하실 분들은 꼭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제 혼드라이버가 들어가서 요 기종에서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신다고 하면 선택폭 폭이 이제 확 줄어듭니다. 에스 이천육백이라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피커가 있고요. 사삼사사, 사삼사삼 같은 스피커, 그리고, 어, JBL 에스 구천팔백 같은 정통 제대로 된 고상위 혼들 들어간 것들 가려면 어, 사사이오에서는 굉장히 큰 폭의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될 거, 되기 때문에 사사이오의 어, 가성비 씨피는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주간평가 등급입니다. 재미로 하는 부분이니까요. 편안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개창장 스피커 분류, 디자인 B, 만듦새 A, 사운드 수준 A, 음악적 매력 S, 가성비 A 플러스, 소장 가치 A라고 생각합니다. 어, 음악적 매력이라는 게 뭐 재즈라든가 이렇게 혼, 혼 드라이버만 가지고 있는 그런 특징을 어, 아주 잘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혼 사운드는 어, 이게 정말 밸런스 좀 너무 잘못됐거나 완전히 극장용을 가정에서 짧은 니어 필드에서 듣는 게 아니라고 하면 어, 한번 그 맛들이면은 자연스럽게 상급기에 대한 궁금증이 불러 일으켜지고 빈티지 고가들까지도 듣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라고 생각되고요. 가성비는 A 플러스라고 생각하고 소장가치 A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의 종합적인 판단은 해짝형에서 A 플러스라고 생각합니다.
어, 가정용의 가정에서 뭐 사사밀리 같은 기종들보다 사사, 사사밀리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사밀리보다 가정에서 좀 더 쓰기 편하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들고, 이어서 센츄리 골드 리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음 영상 위쪽에 링크되고 있으니까 누르시면 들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